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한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욥기 이 장 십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삶의 기반이 무너지는 것도 절망으로 다가오지만 가까운 사람이 떠나가고 건강마저 잃게 되면 다시 일어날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탄은 욥의 의로운 이유가 물질적인 축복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욥은 물질을 잃어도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그리고 다시 욥의 건강과 아내를 빼앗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하며 고난의 때에 하나님의 주권을 붙들고 있습니다. 고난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 있습니까?